네, 안녕하세요. 팀앵글링 바비 바PD입니다. 네, 아로스 ambassador가 되고 정식으로 임명을 받은 후에 처음 나와보는 출조인데요. 아직은 조금 이른 감은 있습니다. 지난주에 해빙이 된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해빙된 지 일주일이 채 됐거나 되지 않았거나 이제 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사실 아직 큰 기대를 하기는 좀 이른, 예, 시기이긴 하지만 일단 혹시라도 입질을 확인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하나만으로 일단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. 제가 기존에 사용을 하던, 예, 것들을 조금은 테스트한다는 의미와 그 다음에 확인을 한다는 의미로, 예, 조금 운영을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예, 뭐 특별한 채비나 뭐 특별한 기법을 이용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, 어, 아로스 제품을 이용한, 예, 뭔가의 성과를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, 일단은, 어, 한 마리라도 물고기를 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조금은 finesse한 운영도, 어, 시도해볼까 합니다. 일단 한번 출발해 보시죠. 어, 안녕하세요. 아, 나오셨네 일부러? <laughs> 입질 없어요? 아, 절망적인데? <laughs> 날라가지도 않겠다, 바람 불어갖고. 오우씨. 어, 내려가서 해야 되나? 이월 말 삼월 초는 돼야 좀 나오더라고요. 근데 요, 좀 빨, 좀 일러 지금 솔직히. <laughs> 아, 저도 오랜만에 <laughs> 맨날 임낭만 하다가 한번 맘 먹고 나가면 뭐 얼어 있고. <laughs> 아, 안 되겠다. 여기는 들어가야 되겠다. 아예 저쪽은 좀 수심이 나오니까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. 아, 거기 큰 게 있어요? 아, 그렇구나. 한번 가봐야겠구만. 아, 여기서 런커 두 마리 잡았어요. 예. 아무도 안 믿어. <laughs> 런커 잡았다 그러면. 이거 하나는, 예, 한, 하나는 재작년에 잡았고, 하나는 작년에 잡았고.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마리씩 잡고 있는데, 작년 거는 영상이 있어요. 찍어놓은 게. 그러니까 유튜브에 올렸더니 사람들이 막 와, 와서, 여기도 짜치나 좀 낱마리 나오지 거의 안 나오니까 잘. 아, 여기까지는 딱 괜찮은데? 그나마 이쪽 햇빛이 좀 들어서 따뜻해서 붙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씨, 라인 갈아야겠다. 오래돼, 오래돼갖고 이거. 음. 어, 이거 이제 물고 있으면 좋겠다. 옛날에 진짜 이러다 문 적 있었는데. 백 풀다가 문 적도 있고. 진짜 재밌는데 그럴 때. 아, 좋다. 그래도 오랜만에 나와서 바람 쐬니까.
어.
환경.
<laughs>
아니 우리 운동하면서 봐도 고기가 이렇게 막 보이거든요.
고기는 있는데 아직 안 나오네요. <laughs> 겨울낚시는 정신건강에 건강에 해로워. <laughs> 하려면 삼월 달부터는 해야. 어우, 뭐가 치네? 어, 방금 쳤는데 방심하고 있다가 그냥 까버렸네. 어휴, 여긴 또 왜 빠졌네, 여기. 위험하게 쓰네. 왔어. 왔어. 나이스. 아하, 왔네, 왔어. 야, 이십사 년 첫 배스가 요 짜치야? 아, 역시 한 마리 붙어 있었습니다. 나왔나요? 영상에? <laughs> 예. <laughs> 매드펄스의 지그 헤드. <clears throat> 예, shaking 액션으로 나온, 네, 조그마한 배스네요. 귀엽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매드펄스 삼 인치 더 잡아보시죠. 바로 앞에서 나오네, 바로 앞에서. 씨. 야, 아직도 입질이 약네. 매드펄스 삼 인치. 한 번 더, 한 번 더. 먹어. 드세요. 드셨어요? 아니네. 입질 또 들어왔는데. 왔어. 그리고 가. 드세요. 아, 빠졌다. 아, 아, 이거 끌고 가다 마네. 충분히 먹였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큰 거를 바라는 건 너무 욕심인 것 같고. 차차차 다시. 와, 라인이 없다. 아, 맞았어. 어, 이- <clears throat> 아니 반응이 조금씩 있어. 있기는 계속. 어, 건드려. 근데 애들이 역시 겨울 배스라 약네. 아까 잡은 것도 툭툭 끌고 가는 거 일부러 살짝 스테이를 줬다 바로 땄거든. 근데 아까 두 번째 놓친 거는 물으려고 나, 기다리고 있는데도 안 물고 빠졌어. 아직은 입질이 확실히 좀 약아. 방금 전에 메바도 툭 치고 가는 건데. 써, 이거 매드펄스 한번 써봐. 분명히 더 있는데 안 나오네. 아까 그 입질만 해주고는 안 나오네. 아씨. 아하, 참 어려워 역시. 계속 미련을 가지고 던지니까 안 될 것 같아요. 가도록 할게요 그냥. 네. 자, 이렇게 오늘은 한 두 시간 반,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해봤는데요. 아, 뭐 아쉬운 조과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 마리 제 경기권에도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더 날씨가 더 따뜻해지면 더 이제 좋은 조과들을 올릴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필드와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재밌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